어라 당신은 누구죠? 핑킹 것 같지는 않은데요. 혹시 외지인인가요? 밀수업자도 참 곤란한 사람이군요. 이렇게 외부 사람들을 함부로 섬에 들이 다니, 슬슬 인연을 끊을 때가 된것 같네요. 뭐라고 혼자 중얼중얼 거리는 건지, 아무튼 겨우 만났네요. 안녕하세요, 프리랜서 수구먼이에요. 돈 받으러 왔는데요, 수구먼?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? 수그머니 왜이 상황에 이 섬에 있는 거죠? 배도 않는 시치미를 대시네. 그야 물론 돈을 받으러 왔죠. 당신네 교단의 명의로 빌린 돈 얼른 갚아주시죠. 안 그러면 살짝 난폭해질지도 몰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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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렇군요. 이제 야알것 같네요. 그러니까 당신은 빚을 받으러 온 거군요. 대교자인 것도 아니고 이단자인 것도 아니고요 아무런 신념도 이상도 없이 그냥 돈밖에 관심이 없는 거군요 쓸데없는 말은 됐고요 돈이나 내놓으시죠 아 그래요 돈은 조만간 드리죠 하지만 전 불쾌하네요 당신 때문에 감동이 많이 식어버렸어 죽은 줄 알았던 내모의 생존에 잠들어 있던 위대한 신의 부활에 한창 흥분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이런 상황에 금전 따위를 논하다니 실로 격조가 없고 천박하기 짝이 없군요 할말 그게 다예요? 그럼 이제 돈 주세요 이거 조금 더 말이 안 통하는군요 그렇다면 위대한 힘의 편리는 보여줘서 그 눈을 뜨게 해드리죠 그럼 눈을 크게 뜨시죠 신심도 이상도 없는 배금주의자요 제법 할 줄은 아시는 것 같군요 그래봤자 내 벗의 움직임에 비하면 어린애 장난질에 불과하지만 그간 그렇고 슬슬 시간이 됐군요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시간이 다 됐다는 건데요? 난 이제 시작인데 비지라면 언젠가 갚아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지금은 제가 아주 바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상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저를 방해한다면 저도 조금 화를 낼지도 몰라요 아셨죠?